이천십사 년 사월 십칠일 오늘도 한번 산행해 보겠습니다. 날씨도 아주 따뜻하고요. 눈은 다 녹아서 아 지금 블랙, 블랙아웃 걱정이네요. 이럴 때일수록 산에 산, 불 조심해야 됩니다. 불 조심. 불 잘 나거든요. 조심해야 됩니다. 자, 오늘도 한번 송화를 따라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쪽 산을 한번 넘어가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게 저기 여기서는 저거 천지꽃이야, 천지꽃. 이게 한국은 이거 진달래죠. 진달래. 여기서 천지꽃이야, 천지꽃. 지금 피었네요. 지금 여기 지금 피고 있죠. 지금 지금 봄이 시작됩니다. 등성에 올라가는데 경치가 좋습니다. 바람도 시원하고요. 아, 아, 이, 이 극경사를 올라오니까 땀이 나, 땀이 나. 아. 이게 뭔지 아시겠죠? 자작나무 편성황입니다. 아주 상당히 좋습니다. 두께도 상당하죠. 이 검은, 검은 여기서부터 있거든요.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됩니다. 일 센티미터. 이거 따가도 되겠습니다. 이게 자작나무 맞죠? 자작나무 편성황입니다. 이것 좀 따가도 하겠습니다. 이 야생화 보십시오. 엄청 이쁘죠? 야생화. 무슨 꽃인지 모르겠는데 너무 이쁩니다. 어, 이쁩니다. 이상한 야생화입니다. 참 예쁘죠? 야생화가. 꽃이 너무 예쁩니다. 어, 예쁩니다. 자, 이쁘죠? 잔나비 불로초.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쫙 달려있네. 안 따겠습니다, 이건. 네. 자, 보이시죠, 송라. 송라가 땅에 떠 있습니다. 이 근처에 송라가 있다는 소리거든요. 여기 나무를 다 뒤져봐야겠습니다. 어, 보이시죠, 송라? 요, 요 송라입니다. 하나 주웠거든요. 한 주먹 조그맣게 주웠는데, 이거 아무리 찾아도 없습니다. 없어요. 나무에 다 이거 다 뜯어버렸나 봐요. 없어요. 자, 그럼 다음, 어, 다음 장소로 출발하겠습니다. 자, 저기 보시면, 보이시죠? 저게. 저게 저기입니다. 주목. 오, 큽니다. 한, 천년은 좋게 넘을 것 같아요. 이 정도 크기면. 껍질, 보십시오. 껍질, 생겼죠? 오, 저 이빨이 너무 좋고. 오, 엄청나게 큽니다. 주목이. 오, 주목을 한참 찍고 있는데요. 여보시죠. 송라 보이시죠? 어, 이거 가위 나오군요. 저기서 떨어졌어요. 지금 나무는 안 죽었는데 이거 떨어져가지고 이거, 오, 오, 우와, 이거 어, 천지네, 천지. 이거 다 주워가면 되겠습니다. 우와, 많습니다. 잠깐 주웠는데 이만한 주웠습니다. 가무나무에서. 오, 말아보니까 여기도 있네요. 요거 오늘 다 주워가겠습니다. 여기도 있고 다 주워가겠습니다. 오, 좋습니다. 아주 아주 실합니다. 상태 좋습니다. 보시면요, 저거죠. 사슴똥. 사슴이 이게 제일 좋아하거든요. 사슴이 여기서 다 주워 먹었습니다. 이게 엄청 실한 거 보니까 여기가 많이, 이 나무한테 많이 달려서 떨어졌는데 사슴이 다 주워 먹었어요. 사슴한테 미안한데 이게 사슴 음식을 제가 훔쳐가서 이게 사슴이 제일 좋아하는 건데 마, 말아보니까 여기 또 있네. 그죠? 한 두 시간 따네, 두 시간. 이 가무, 이 가무의 나무에서 딴 거 보십시오. 두 푸대, 두 푸대. 한 최소한 사백 그램, 사백 그램. 오, 오늘 대박이야, 대박. 아, 오늘 이렇게 해서 이제 점심 먹고 이렇게 해서 내려가겠습니다. 어, 오늘 대박이다, 대박. 자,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저 한 나무에서, 가무나무인데 한 나무에서 자그마치 뜨거더라 사백 그램, 사백 그램. 와, 엄청 실하고 좋은 걸로. 자, 일로 또 아니다. 이동해 보겠습니다. 보시면요, 보십시오. 송라 딸이 나고, 가무나무에 수 송진 보세요. 송진, 송진 묻은 거 손에. 어우, 깨끗합니다. 보시면요, 또 송라 떠 있습니다. 그 다음 이 가무나무에 송라 있단 거죠. 저 위에 있긴 있습니다. 근데 많지는 않습니다. 예. 땅에 있는 것만 주고 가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이게, 이게 가무나무 좋은 건데요. 나무처럼, 나무처럼 지금 넘어졌거든요. 그런데 여기 보시죠. 송라가 쫙 달려있습니다. 어우, 저, 저기도 보이시죠? 어, 저 송라 좀 있는데요. 이걸 어떻게 따죠? 요, 밑에는 낭 떨어지고 나무는 올라가 있는데, 야, 못 따겠는데요. 저기 보이시죠? 송라 빨간 보이시죠? 어, 이제 나무 좀 올라와 있거든요. 오, 불안합니다, 불안해. 얼른 조금만 따고 가까이 내려가겠습니다. 내가 뭐, 무슨 버섯인지 몰라서 공부한다고 한 거 그거네요. 술잔버섯. 이거 술잔버섯, 술잔버섯. 그런데 여기다 술 따라 마시면 죽습니다. 죽을, 죽을 확률이 있으니까요. 절대 이 버섯 먹으면 안 됩니다. 술잔버섯, 술잔버섯. 여기 보시면요, 보이시죠? 그게 뭔가 하면요, 저겁니다. 자작나무 일엽초. 어, 저, 이게 자작나무 맞죠? 자작나무 일엽초입니다. 네. 저거 저겁니다. 저 피나무 일엽초.
여기 저 보이시죠? 여기에 분비, 분비상황. 이게 분비나무거든요. 분비상황. 제가 하나 땄거든요. 색깔 보십시오. 이쁘죠? 분비상황. 저건 따라도 하겠습니다. 시내물에서 이제 좀 숨 좀 돌리고, 어, 시원한 물 좀 마시고 다시 이 산을 넘어서 이제 돌아가겠습니다. 아, 오늘 송라 한 오백 그램 따불고 분비상황 두 개 따고요. 아, 자, 이제 돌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